한 해 기운이 바뀌는 마지막 회향기도입니다. 새 마음으로 2026년을 맞이하는 부처님 회향기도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마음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겪은 기쁨과 슬픔, 어려움과 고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모든 불안과 후회, 상처들을 부처님께 맡깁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의 자비 속에서 지난 한 해의 모든 마음이 정화되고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와 평안으로 회향되길 기도합니다. 이제 회향기도를 시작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천천히 호흡하며 염불을 따라 해보세요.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지난날의 상처와 근심, 후회가 부처님의 자비로 모두 씻기고 좋은 인연과 복으로 변하도록 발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평안하고 아픔 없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길 발원합니다. 가족과 친구, 그리고 자신에게도 복과 평안이 깃들길 기도합니다. 마음속의 모든 무거운 마음을 부처님께 맡기세요. 이제 지난 한 해의 모든 마음을 회향하며 새로운 마음으로 2026년을 맞이하는 발원을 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2026년 한 해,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항상 평안과 지혜 속에서 걸어갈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마음속 미움과 걱정, 두려움을 내려놓고 모든 일에 감사와 자비를 실천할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 가족, 친구, 이웃에게도 행복과 평안, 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부처님 말씀은 우리 마음을 밝히고 하루하루를 복되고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안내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이 염불을 반복하며 마음을 고요히 하고 부처님의 가피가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하도록 마음에 새깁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